지독하다고 하는데 이, 이는 박세미 리액션 야, 니 어디 가서 말하고 다녔지?
멤버들 중 유난히 큰 편. 평소 멤버들에게 머리가 크다며 종종 놀-
유인나와 한채아를 닮았다고 한다.
라고 한다.
으로.
오늘의 컨텐츠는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나무위키에 많은 게 저장이 돼
네.
아 이것도 어떻게 알았냐면 어떤 분이 나무위키를 한번 가보세요 했는데 너무 웃긴 거야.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다른
어.
와, 근데
사람들은 멀쩡하거든. 우리 셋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 나, 나 근데, 그니까,
근데 다른 분들 것도 멀쩡한 게 맞아요?
가은이 한번 쳐보세요. 이가은. 어, 어.
바로 여기 있네요. 어, 나랑 똑같은 학교 나왔어.
여기서 동아방송에서 어떤 대학이길래
음.
음.
이딴 애들만 뽑니?
다 나와. 당황스럽다.
와, 개그가 아, 나오 어?
안녕하세요. 트로트라마. 코빅에서도 했던, 와, 놀이기구를 많이 무서워하는 편이다.
이게 야, 이런 거 어떻게 알아?
거든?
아니.
전수희도 한번 쳐볼래? 전수희. 나무위키 전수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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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 많이 있어.
광주광역시 출신이고요. 6월 6일 현충일에 태어났어요.
우석대학교 무용과였구나.
무용과. 와.
방송 다 나와. 기타 이런 게 중요해. 데뷔하면서 쭉 쇼컷을 유지하고 있다. 끝이야. 멀쩡하지?
아, 딱, 어, 우리는
어, 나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제가 참고로 하나만 얘기할게요. 애들한테 나무위키 보지 말라고 미리 말을 해놨거든요.
어, 아, 안 봤어.
응.
그래서. 나무위키 김진주 한번 쳐보도록
김진주? 나,
아 나도 사실 애들 거 살짝 훑어만 봤는데
하겠습니다. 어, 나온다! 김진주 개그우먼 나와요.
어, 있다. 야, 사진 예쁘네. 사진 예뻐.
자, 이거 방송할 때, 잠깐만. 왜 내가 57kg로 나와, 씨.
이
야, 근데 왜 전 코미디언으로 나와? 와, 별명이 이렇게 많이 나와?
아,
깝수기. 이거는 키즈 컨텐츠 했던 거. 깝치기 왕. 깝스파이크!
어.
백마순이.
백마순이는 뭐야?
점수,
백마순이 이거 방울이 TV.
아 잠깐만. 아.
아,
점순이, 왕진주, 박진주.
아 정, 나.
앞잡이야.
개요. 김진주는 대한민국 개그우먼 코미디언 방송인이다. 맞고요.
어.
와!
와!
진주의 걸작은 과연?
김진주의 걸작은 세균맨.
와, 대박.
야, 내가 걸작이 무슨 세균맨이야.
야.
그리고 내가 잠깐만. 눌러볼게. 김진주 3위인고 가창력이 훌륭한 편이다.
와!
잠깐만. 뭔데 이게?
야 이거 뭐야? 영
야, 친분이 있는 유튜버 그...
와. 아닌 사람 말해봐 여기서.
어, 오케이. 진용진님 모르는데? <laughs> 잠깐만. 쯔양님이?
야.
우와, 쯔양님이 있어.
야 너 친분 있어?
아니, 나 너무 팬이야.
아 야 잠깐만 스탑. 야 김진주 너 왜 숨겨?
이게 뭐야, 와.
같이 방송하면 되잖아 우리랑.
야, 뭐야.
우와, 나 너무 감사하다.
나 좀 만나게 해줘.
야 야.
나도. 예전에는 급식걸즈에 출연했으나 탈퇴한 후 절친 두 명인 김지유, 박세미와 같이 개인 채널인 백마TV를 운영하고 있다.
와.
와.
몰래카메라를 많이 찍는다. 몰카를 당할 때의 콘텐츠를 주로 연애 하수나 높은 텐션이다.
연애 하수나. 와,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야 이 야.
연애 하수 어떻게 하셨어요? 나 진짜 소름 돋아.
아니야 야. 연애 고자라고 써야 되는데 착하다 이분.
내가 안 하는 거지. 야, 이거 편집해서 바꿔.
와, 근데 너무 신기한데?
지금도 유튜브로 진출한 많은 사람들이 김진주와는 엮이기 싫다는 발언을 자주 하고 있다. 이 뭐야.
죄송합니다.
어, 사람 자체가 싫은 건 아닌데 텐션이 너무 높아 기가 빨려서 힘들다는 평들이 많다. 몇몇 사람들이 같이 하기 무섭다는 말까지 한다.
사라져요.
특히 박진주 선배.
어.
이건 맞아. 박진주입니다 채널에서 꼽은 결혼 못할 것 같은 개그우먼 월드컵에서 당당하게 1위를 차지했다.
와. 너 1위 했냐, 이때?
음. 그래서 나 나가서 해명 영상 찍었어. 야!
존나 웃기다 그다음.
이거 내가 아, 똥 안 쌌다니까. 카메라 앞에서 똥을 두 번 이상 안 쌌잖아.
카메라 앞에서는 안 쌌잖아.
야 근데 이거 아니 똥을 누가 쓴 거야?
야 이거 이거 진짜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수정해.
야! 야!
두 번 다 백마TV에서 벌어진 일. 실제로도 똥을 자주 싼다고 그리고 똥 냄새가 엄청나게 지독하다고 하는데 이 이는 박세미의 리액션.
어, 똥년이야. 하더라고.
야, 니 어디 가서 말하고 다녀.
야 저거 씨발 내가 쓴 거야 개새끼야.
야, 씨, 저 진짜 카메라 앞에서 안 쌌어요. 진짜.
와. 야 그거 내가 갖고 있어.
너 근데
매장한데. 유행어 세 가지 있는데 유행어 보여주세요.
빼글빼글 지배글 깍마이크 깍두기 오른텐션 이거 다 급식걸즈에서 했던 거야. 이것만 수정하면 안 돼? 나 똥 두 번 안 쌌잖아.
뭐?
아 됐어. 아 어떡해.
한 번으로 바꾸면 안 될까 그러면?
안 돼, 안 돼. 꺼져.
두 번은 아니잖아.
이거
두 번은
아, 너
아무도
아니잖아.
지금 그거 말하는 거다.
아무도 바꾸지 마세요.
한 번은 와.
나무위키 김지유 한번 쳐보세요. 안 나오는데?
저는 없는 거예요.
구구 여기 999 있네.
아,
199.
어, 어 있다.
어, 어 사진 너무 이쁘네.
오!
근데 사진 예쁜 거 해주셨어.
우와 그래도 사진이 오.
사진 너가 이쁜 거면 5만 2천 장 찍는데.
와, 진짜. 하긴 맞아, 와. 백마TV에서는 인스타그램 DM의 답장이 가장 빠르고, 자,
병이야 병. 야 유튜브 댓글 하트도 대부분 김지우가 눌러줬으며
우와.
와.
이거 너가 쓴 거 아니냐? 너 누구한테 말하고 다녔냐?
아니, 근데, 야.
우와.
어.
아우 듣기 싫어.
야, 봐봐. 이거 봐봐.
어.
인정해주셨네. 자, 쇼핑몰 패션에 관심이 많고 코디에 소질이 있다. 멤버 셋 중에 데이트룩을 가장 잘 입는다. 와.
왜 데이트 못하는데?
잠깐만.
이거 룩만 잘 입으면 뭐해?
아, 아, 그지. 하차 몰카에서 멤버들에게 내가 백마TV에 남아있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말해보라고 하자.
말해보라고 하자.
공통적으로 나온 답변이 인스타그램의 DM이 제일 많이 오고 답장이 빠르다는 거. 게시글 수도 가장 많고 팬 서비스가 좋지만 잠깐만.
음.
나머지 두 가지를 제대로 듣지 못해서 채널 내에서 존재감이 적은 편이다. <laughs> 나 안 해.
어? 또 안 한다 그랬어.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얘가 안 한다 그랬어.
야, 봐봐. 여기서 만나. 평소에도 하차 관련하여 구독자 댓글과 멤버들에게 놀림을 종종 받아 영상에서 서운해하고 표정 관리를 못하는 모습 보였다.
아니 근데 잠깐만 표정 관리라는 거에 이거 누르는 게 있는데 이거 뭐야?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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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표정 관리 못하네.
야, 이것도 다 있어. 고향에 있는 부모님 사업 도와드리기 위해 21년 11월 초부터 1월 초까지.
맞아 와
그니까 누가 싫래?
그니까 누가 시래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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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링크인가 보다.
아, 와.
맞아.
어어 어. 이거 읽어봐.
자, 흰 치열이 매력적이고 입과 머리 둘레가 멤버들 중 유난히 큰 편. 평소 멤버들에게 머리가 크다며 종종 놀림을 당하곤 한다. 아니, 잠깐만. 훈남을 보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푹 빠져서 멤버들에게 훈남 몰카를 종종 당하곤 한다. 멤버들이 뿅망치로 모닝콜을 해주는 건 화가 나지만 훈남이 해주는 건 그저 좋댄다.
그저 좋댄다.
됐다.
이스터 섬의 모아이 석상과 닮았다고 해서 모아이라고 불리. 근데 점점 안 닮아가고 있잖아.
안. 지금은 이보일 선배 닮았어. 그리고 범죄도시 2의 허동원 배우.
와.
허동원 배우 이번에 야 범죄도시 2 재밌더라.
어, 어, 너 봤냐?
오빠. 응.
너 누구랑 봤냐?
혼자.
미안해 다 넣었어. 이거 넣을게.
아, 야!
너 나 끈 줄 알았지?
어, 이마에 감지 마.
너, 응, 이거 넣을 거야.
아, 한국 메가박스에서. 혼자 개봉하자마자. 어 나온다 나온다.
코미디언 유튜버 3월 7일 어 이거 다 맞아요.
야, 야, 키 나보다 3cm나 작네.
154에 48kg도 맞습니다.
근데 너네 왜 비슷해 보이지?
야,
야 얘는 이거 나보다 큰 게 다 대가리 크기여서 그런 거야.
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나랑 비슷한 거야.
야, 인정합니다.
시작이잖아.
별명 이야기를 하자면 외눈 있습니다.
외눈?
그 다음에 외눈박이 있고 한눈이가 있는데 별명을 코성형이라고
와.
코성형!
하나 있는데
코성형이래요. 요즘에 바뀌었어요. 구축. 코성형은 그러니까 팩트고 구축으로 바뀌었습니다.
와.
자 여담입니다 이제.
아!
유인나와 한채아를 닮았다고 한다.
라고 한다.
근데 그 앞에 본인 주장으로 이 뜻은 내가 나 한채아랑 유인나 닮았어요.
앞에.
나 닮았다고 이거잖아.
와, 근데 이거 정확하다.
맞아, 이거 진짜 와. 앞트임 수술로 인해 눈이 다소 몰려 있고 코 성형 수술을 했다. 성형 비용은 말할 때마다 다르다.
와.
눈이 하나라는 내용은 백마TV 영상마다 꼭 한 번씩은 언급이 될 정도로 많이 듣는다.
와. 우리가 백마TV 영상 할 때마다 눈 언급 꼭 하잖아.
맞아.
한 번도 안 나올 때가 없었어.
안 하면 어, 어 맞아. 그러니까 백마TV 이것처럼 하잖아.
와, 와, 와. 와.
이제 또 여기서 요리 솜씨가 뛰어나서 벌레 동물 고환?
그거 맞아요. 이건 인정.
이거는 나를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정신병자야. 1년에 한 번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 가는데 여러분 이번에 우리 친구들도 함께합니다. 8월에 회의 같은 게 없으면은 저희 방 숙소 한 군데에서 저희 셋이 라이브 방송 잠깐이라도 아니면은 야방이라도
어, 너무 좋아.
맞아.
정말 해운대에서 헌팅 오케이?
어, 야 무조건이지.
어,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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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한테 몰아줘.
야, 오케이. 어.
나한테 몰아줘, 진짜.
야, 야, 아니지. 나도 급하지.
야 너네 뭔 소리야 내 방송하다 다 춤춰야지
알았어. 다 고환이나 먹어라, 씨.
또 나 정신병자 이야기 또 나오네. 인스타그램에서 근육질 남성이 DM을 보내면 사진을 확대해서 유심히 본다고 한다. 씨발 뭐냐?
기억난다.
해가지고 맞아, 맞아.
와, 진짜. 와.
왜 그렇게 보냐면 제가 눈이 몰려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좀 편하게 이렇게 집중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너 그, 아니지. 너 그냥 봐도 잘 보이지. 딱 봐도 한, 한 눈으로.
그니까 지금 여기서 봐도 눈이 하나다.
이상하다.
야, 더, 야, 살 빠지니까 어떻게 진짜 눈이 더 하나 같다.
아 여기 아 여기도 살이 빠지냐?
저거 전체적으로 빠지지.
니는 왜 안 빠지냐?
난 이제 코가 커지고 있어.
코 진짜 커 보여.
이것도 최근에 그거 하는데 올라왔나 보다. 아프리카 BJ.
BJ로도 활동 중이다.
아 딸까지.
BJ 쌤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진짜 저희도, 저희도 조만간 함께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닭댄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봤다고 저희 거 굳이 좋게 수정 안 해줘도 되고 야.
아니, 우리 이렇게 말해서 좋게가 아니라 더 나쁘게 될 것 같아서 그래.
저 똥 두 번 안 쌌어요.
나 장담하는데 베프 이렇게 바뀌어 있다. 두 번이지만 한 번이라고 우긴다.
한 번이라고, 어, 일단.
그리고 야, 나 이거 올라갈 것 같아. 최근 범죄도시 2를 혼자 봤다. 그거 올라가면은 <laughs> 진짜 캡처해가지고 나 인스타에 올릴게.
어.
이거 진짜 담겼어?
너무 디
백프 올라가. 끌라고 엄지손가락 대는데 얘가 갑자기 혼자 보서 하는 거야.
혼자.
그 와중에 알지 나. 잡아 잡았다 잡았다.
너네 볼 사람 있냐 미친년들아?
너무 하나부터.
나 아니면 볼 사람 있냐고.
야, 조용히 해.
구차해.
나처럼 기다려, 아직. 나, 나.
누구랑 너가 해지 아니면 근데 해지도 험동이란 거지.
야, 아니야. 어, 그러니까 해지도 한동이 때안 되니까 기다리라고.
끌게.
백마TV!